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이 말씀을 봉독하면서도 저 자신이 마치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 그런 어, 느낌을 받습니다. 아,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무서운 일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 하나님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다가오는 느낌은 하나님께서 혹시라도 이 백성이 하나님의 그 강림하심을 통해서 이 백성이 죽게 될까봐 하나님이 아주 마음에 그냥 노심초사 걱정하시고 염려하셔서 모세에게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너희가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내가 혹시라도 너희를 죽게 할까 내가 걱정이 되니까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그러면서 계속 경고를 하고 있잖아요. 모세한테도 너희가 그 백성들에게 경고를 해라. 꼭 조심해서 자칫하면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칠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뭐 죽이고 싶어서 죽이겠어요? 하나님은 빛이시고 우리는 어둠 속에서 그야말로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그런 죄인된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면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철이 되고 햇볕이 쫙 비치면은 왜 옛날에 우리 어머님들이 그러잖아요. 뭐 이불 보충 같은 거, 뭐 온갖 뭐 이런 것들을 다 햇볕에 이렇게 내놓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하긴 뭐 우리는 보지도 못하지만 그 속에 있는 작은 벌레, 뭐 온갖 박테리아, 곰팡이 뭐 이런 것들이 햇볕에 나오면 그게 저절로 그냥 다 죽어버린답니다. 그와 똑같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앞에 우리가 서게 되면 뭐 그냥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너무나 너무나 영광스럽고 너무나 너무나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거룩하지 못한 부분들이 우리에게 있으면 뭐 말할 것도 없이 죽임을 당하게 된다고 하는 것. 아, 그럴 수밖에 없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성결하게 해라, 거룩하게 해라, 너희의 옷을 다 빨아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면서 어떻게 우리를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겠습니까? 이제 뭐 옷 빠는 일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어쨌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결한 모습, 거룩을 사모하는 모습, 참으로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주님께 나갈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되기를 사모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리더를 이렇게 삼으실 때 가장 먼저 첫 번째 조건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 그렇죠? 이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두렵지 아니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니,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죽은 인생인데, 근데도 인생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은요, 어떨 때는 보면 하나님 그러면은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마음이 있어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또 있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이 교회를 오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교회에 오는 것이 괜히 부담스럽잖아요. 괜히 나는 죄인인데, 아니 나 같은 사람이 아니 교회 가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나간단 말이야. 아직까지도 술 담배도 끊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갑니까? <laughs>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기에는 내가 너무 부족하고 내가 못나고 하여튼 그런 모습 때문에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이 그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근데 정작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에서 오랜 세월 동안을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는 우리는 정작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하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내가 어떤 모습으로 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도, 또한 내 삶 속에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비추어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할까, 아무런 마음의 준비가 없이 그냥 하나님 앞에 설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하면서 정작 제 마음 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있을 때도 많이 또한 있죠. 우리 인생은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이 장면을 보면서, 야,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이 이게 그냥 생각할 일이 아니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이러면서도 말이죠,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 자신을 성결케 하고 거룩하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어떤 역사도 이룰 수 없다. 어떤 은혜도 줄 수 없다. 어떤 축복도 나에게 부어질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결코 우리의 마음을 경홀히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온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알게 되는 것이죠. 어쨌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가 죽임을 당하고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게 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고, 지금도 나는 너희가 한 사람이라도 죽임을 당치 않기를 원한다. 너희가 내 앞에서 회개하고 합당한 심정으로 내게로 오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고 있다. 지금도 한결같이 주님의 마음은 아, 이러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 마음속에 생각하게 되는 것은 너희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너희 육신을 정결하게 하라. 네가 내 앞에서 거룩하라. 나를 두렵고 떨림으로 내 앞에 나를 맞이할 준비를 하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한편으로 보면 아이고, 너무 무섭고 정말 떨리는 마음인데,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이유, 지금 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같은 인생, 우리 심령을 지금 하나님이 초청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찌 보면 가장 하나님 앞에 큰 은혜와 큰 축복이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얘야, 네가 거룩하게 해라. 성결해야 된다. 두렵고 떨림으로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너희가 나를 만날 준비를 하라는 게 뭐예요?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택하고 내가 너를 불렀고 내가 너에게 강림할 것이니까 준비하라는 것 아닙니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에요. 이 세상의 수많은 민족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택하고 내가 너를 불렀고 내가 너를 주목하고 있으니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니 너는 내게로 오라. 이야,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것이 너무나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초청이구나. 그렇죠? 우리가 개인으로도 만약에 한 나라의 대통령이 나에게 편지를 보내서 어느 날 어느 시에 내게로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만약에 저기 어디 뭐 백악관에서 편지가 오면 얼마나 그건 영광스러워요. 그죠? 그러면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준비를 하겠습니까? 이 세상에서도 그런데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았습니다. 아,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준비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죠. 그렇죠? 그래서 어찌하든지도 내가 정말 그 격에 맞도록 준비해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전혀 우리 마음속에 내가 부담스러워하거나 어려워하거나 고통스러워하거나 뭐 불안해할 그런 이유도 없는 것이에요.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도 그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에, 그 백성을 아끼는 마음에 어찌하든지 그들이 이런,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배려의 마음인 것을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아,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해야 되겠다. 그리고 옷을 빨듯이 하나하나 나 자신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심령으로 내가 준비되어 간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크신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오늘도 내가 살아가면서 나는 어떻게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까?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이 될까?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어찌하면 더 순종하면서 주님이 보실 때 기뻐하시는, 내가 너를 보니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로구나. 다윗에게 그 말을 했던 것처럼 말이죠. 우리도 똑같은 성정, 똑같은 인생인데 하나님 앞에 오늘 아침에 나가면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보시면서 네 마음이 참 귀하구나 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칭찬해 주는 심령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기도요, 우리의 헌신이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 땅에 강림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어, 바른 마음이겠구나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직접 뵙고, 이제는 내 앞에 그 산 위에 그 정말 두렵고 떨리는 그 광경 속에서 친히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하셔서 거기에 서시, 그 말씀처럼 우리의 심령에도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우리 속에 좌정하시고 그 앞에서 하나님께 정말 두렵고 떨림과 또한 감사와 영광으로 우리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너무너무 무서운 광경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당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엄청난지 그 하나님 앞에서 도무지 서 있을 수가 없어서 제발 제발 하나님 우리에게 나타나지 마시고 모세를 통해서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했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보이시기 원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기 원해서, 그들과 함께 언약을 맺기 위해서 얼마나 원하시고 사모하셨으면 우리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임하셨겠습니까? 하나님, 이것이 지금도 한결같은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원하시고 너희는 내 안에 거하는 자가 되라. 나는 네 속에 영원토록 너와 함께하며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살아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저희들이 경험하고, 하나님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 주님이 항상 우리의 삶 속에 좌정하시고 나를 다스리시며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교훈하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당신의 귀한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혹이라도 아버지 그 많은 세월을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는 우리는 아닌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다시 저의 심령을 아버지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합당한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온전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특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 주님의 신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임재와 주님의 축복이 이 아침 주님께 나온 사랑하는 당신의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